우리 동네 웰다잉 준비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? 웰다잉 문화 확산은 바로 우리 지역의 정책과 사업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전라남도 완도군의 웰다잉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동네 완도군 과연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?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기관이 완도군 보건의료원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건강보험공단 완도 출장소도 등록 업무를 수행해주고 있습니다. 웰다잉 관련 조례가 제정돼 있고 예산이 책정돼 있는데 웰다잉 교육은 실시되고 있지 못합니다. 호스피스 시설도 못 갖추고 있고 요양병원도 한 곳도 없네요. 웰다잉 조례를 실질화하고 예산을 실질적으로 책정해서 활기찬 웰다잉 문화와 교육이 전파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